안녕하세요. 오늘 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자, 오늘은 이성 몬스터입니다. 이성 몬스터. 태생 이성이고요. 물 가루다죠. 육성을 바로 진화를 해버리겠습니다. 코나미야 진화 성공. 자, 이 녀석입니다. 굉장히 좋은 녀석인데 초반에 많이 썼었죠. 자, 맹렬한 속도로 적을 가격하여 이십사 퍼센트 확률로 기절시키는 기본 스킬이 기절입니다. 확률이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가속이 있습니다. 아군 대상의 공격 게이지를 가득 채우고 일 턴간 공격력을 강화시킵니다. 이게 정말 미쳤습니다. 쿨타임이 두 턴이고요. 한 턴 하고 쉬고 바로 또 줍니다. 미쳤습니다, 이거. 턴을 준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평온, 아군에게 걸린 모든 약화 효과를 제거하고 체력을 십오 퍼센트씩 회복시킵니다. 와, 모든 걸 다 해제시켜버립니다. 정말 좋은 녀석이죠? 그럼 바로 갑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일 대일인데 일 대일도 굉장히 강하다는 걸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이 녀석한테 걸리면 진짜 정신을 못 차립니다. 자, 일 대일입니다. 기본 공격이 기절이 있잖아요. 근데 확률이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이 가속이 있습니다. 턴을 바로 가져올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평온, 약화 효과를 다 해제하고 힐까지 있습니다. 와, 이 개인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다 가속을 씁니다. 그럼 턴이 바로 왔고 공격력 버프까지. 기본 공격으로 때리면 또 기절을 해버려요. 이렇게. 와, 이게 뭡니까? 아, 미쳤죠? 자, 가속 주고 때려버립니다. 다시 가속 주고, 아, 때려버려요. 기절이 안 걸려? 그럼 다시 가속 주고 때려버립니다. 와, 기절하면은 제 턴 날라가죠. 그럼 저는 또 다시 턴이네요. 이걸 어떻게 이겨요, 이거? 환장합니다. 이 사람 미치게 하는 겁니다. 와, 정신 나갔죠, 이거 정말. 와, 미쳤다. 자, 태생 이성입니다. 자, 공격 강화 버프까지 있고요. 자, 기절이 안 걸렸어? 그럼 또 때려서 기절시켜버리고요. 이게 반복입니다. 이렇게 가속 주고 때리고, 가속 주고 때리고. 그런데 또 기절까지 걸리네. 이게 정말 환장하게 만드는 그런, 와, 스킬들이죠.
자, 근데 이 녀석은 요렇게 사용하는 게 아니죠. 바로 이겁니다. 우리 편에 공석을 일단 땡겨오고요. 이 상태에서 요 가속으로 조커한테 준다면 조커 턴이 바로 가고요. 그리고 공격 강화 버프까지 걸립니다. 공격 강화 버프예요. 정말 조커랑 시너지가 좋죠. 자, 조커 턴이 바로 왔습니다. 그럼 절단을 날려주면 되겠죠. 공격력 버프까지 있고요. 빠샤. 와, 정말 시너지가 예술이죠. 음, 좋습니다. 자, 둘만 왔습니다. 둘만. 자, 조커 공격 게이지 보시면 다른 녀석들보다 느리죠. 하지만 바로 이렇게 턴을 줘버린다는 거. 아, 사람 미치게 만듭니다. 어? 기절해버려라, 이 녀석아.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양념도 살짝 쳐주고요. 공격 게이지를 그냥 바로 줘버립니다, 이거. 아, 이거 정말 당해본 사람들은 압니다. 정말 미쳤어요. 웬만한 사성 애들보다 좋습니다, 이 녀석이. 이렇게 딜러랑 줘버리면 딜러 턴을 바로 줘버리고 공격력 강화 버프까지 줘버리니까. 그리고 또 이 상태에서 힐도 있습니다. 으이? 초천남 방랑술! 맞아. 자, 불욕에도 좋습니다. 이렇게 공격력 버프를 주니깐요. 도살참을 찍어버릴 때 굉장히 좋겠죠. 하지만 우리에게도 버티기가 있고요. 그리고 해제 스킬이 있습니다. 해제하고 힐까지 줍니다. 와우. 어? 턴을 바로 줘버린다면 미쳤죠. 미쳤습니다. 말도 안 되는 녀석이죠. 스킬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격 게이지, 공격 게이지를 꽉 채워주고 딜러들한테 준다면 딜러들이 아주 알차게 딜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어우, 반각이야? 오케이. 우리 편 전부 다 해제. 그리고 힐. 와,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좋은 스킬을 태생 이성인데 가지고 있습니다. 한 마리 정도는 진짜 있, 있, 있으면 너무 잘 써먹을 수가 있겠죠. 어? 게이지가 없어? 어, 바로 준다. 이 상태에서 도살참. 예술입니다. 예술이에요. 스킬이 너무 좋습니다. 와, 이걸 왜 이제 키웠나 모르겠어요.
자, 한번 다시 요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음, 아주 아주 많이 맞아주고, 그래, 많이 많이 맞아주고. 자, 이거를 써버리지 말고 일단 우리 팀의 게이지를 좀 봐야 되고요. 해제 스킬까지 있으니까. 응징의 경로? 물팔라를 하도 안 써봐가지고 스킬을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지피를 엄청나게 많이 걸려있는 것도 해제가 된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요거 평온으로 지피 한두 개 없애는 게 아닙니다. 싸그리 다 없애는 거예요. 이렇게 전부 다 해제시켜버립니다. 전부 다 해제를 시켜버려요. 그리고 힐량도 틀리죠. 어, 힐량도 틀립니다. 와, 진짜 이거 뭐 이 상태에서 뭐 딜러한테 준다면 딜러가 마무리를 다 해주겠죠. 쓱싹. 아, 이걸 해결 못해? 깔끔하게 해결을 딱 했어야 그림이 이뻤는데 말이죠. 야, 힐! 망. 뭐 드루이드도 힐량이 뭐 칠천 정도밖에 안 차잖아요. 이성이랑 뭐 비교 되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크게 차이도 안 나는 것 같아요. 거의 뭐 오성급이 아닌가. 웬만한 사성보다 훨씬 좋다는 거. 자, 이 상태에서 불욕에 게이지가 없네. 바로 게이지 턴 줘버리고요. 쓱싹. 어? 지피가 많아? 해제. 와, 정말 너무 이쁩니다. 너무 효자 녀석이에요. 사성대전 같은데 이 녀석 데리고 가면은 아주 알차게 이성이니까 채우기가 아주 좋습니다. 아, 아주 한 마리 정도는 가지고 계시면 정말 후회 안 할 그런 녀석인 것 같습니다. 아, 좋아. 자, 코나미야입니다. 코나미야 이성이고요. 태생 이성. 와, 외형은 그냥 뭐 새인데요. 음, 그냥 뭐 독수리 같습니다. 그렇게 멋있지도 않고요. 이마에 거울 같은 거 붙어있지만 이 녀석 스킬이 정말 너무 예술적이죠. 음, 턴을 바로 준다는 거. 그래서 공속이 조금 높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음, 공속만 있다면 이 녀석 턴 먹고 선턴 먹고 우리 변 딜러 공속 없는 애들 바로 턴을 줘버리는 거죠. 맹렬한 속도로 적을 가격하여 이거 확률이 은근히 괜찮습니다. 기절시키는 거. 시작이 엄청 많이 먹죠? 그래도 어차피 이성입니다. 시작하기 엄청 편해요. 아군 대상의 공격 게이지를 가득 채우고 일 턴간 공격력을 강화시킵니다. 일 턴간 공격력 강화시키는 게 진짜 예술입니다. 딜러들한테 아주 꿀같은 스킬이죠. 공격 게이지만 가득 채워주는 것도 아니고 버프까지 준다는 거. 와, 조커같이 반각이 필요 없는 애들은 얘 데리고 가면 진짜 알차게 잘 써먹을 수 있습니다.
미쳤습니다. 턴도 두 턴밖에 안 되고요. 자, 평온. 와, 어, 어, 어떻게 하다가 뭐 약한 거 걸렸어. 그러면 그냥 이걸로 다 해제시켜버리고, 해제만 시키냐? 그것도 아니죠. 힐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쿨타임까지 삼 턴? 와, 진짜 이거 스킬들이 정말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태생 이성이다 보니까 단점은 피통도 좀 작고 스탯들이 전체적으로 좀 낮다는 거? 음, 그게 좀 아쉽긴 한데 룬작 좀 제대로 해서 써먹으면 음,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무시 못할 그런 녀석인 것 같고요. 지금 요 정도인데 뭐 어차피 이 녀석으로 딜할 건 아니었으니까 일단 공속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공속이 가장 중요하고요. 제대로 써먹을 거면 체력도 좀 많이 뻥튀기 해놓고요. 해주시면 좋겠죠. 풀스 잡기 어, 육십사 퍼센트래요. 와, 어쩐지 기절 너무 잘 걸리더라고요. 요런 거 한 번쯤 읽어보시면 참고가 되니깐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와, 역시나 공속 리더에 어, 공속 땡기는 애 있고 물가루다로 조커한테 턴 주고 조커가 쓱싹 쓱싹 하면 되겠죠. 자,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아레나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시죠. 제가 사성대전 그 별 이십 별 그거 했을 때 와, 이 녀석 많이들 데리고 오시더라고요. 은근히 많이 당했습니다. 빛의 던전에서도 사용하시네요. 뭐 사용하려고 하면은 어디서든지 다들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음, 역시나 신속이 최고입니다. 다른 건 뭐 그냥 그렇고요. 일단 턴이 빨리 와야 됩니다. 일단 선턴 줘서 공속으로 잡고 우리 편 딜러한테 턴을 준다면 그거야말로 예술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이 녀석 참고하시고요. 한 마리 정도는 키워놓으시면 꿀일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